아니 제가 사실 하나 자꾸 요리 못하잖아요. 하면서 뭐 그러니까 자꾸 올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가지고 누가 일어나서 올 수 있게 친하고 맛있고 상담 잘하고 다정하고.
전 되게 친해져 보고 싶었어요.
아, 정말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심히 먹자 열자 이쌍쌍입니다. 족발을 드실 땐 꼭 이렇게 이거랑 같이 드세요. 자, 그럼 세팅 들어갑니다. 꼴뚜기젓입니다. 꼴뚜기젓, 오징어젓, 창란젓 뭐 아무 젓갈이나 상관없어요. 이걸 준비해주세요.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신 다음에 이거를 비비는 겁니다. 밥, 스킬 이렇게 와우. 이렇게 해서 운동, 계란, 참기름, 깨깨깨깨, 그리고 이걸 비벼주는 거예요. <laughs> 족발과 완전 잘 어울리는 젓갈 비빔밥 완성! 자, 이제 이러고 족발 오기를 기다리면 됩니다.
세계현관에서 호출 신호가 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족발 본연의 맛부터 한번, 아무것도 없이 족발만. 이렇게 족발이랑 먹으면 매콤하고 자극적이고 너무 맛있어요. 자, 한번 제가 만든 젓갈 비빔밥 맛을 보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족발 올려서 마늘 하나, 쌈장 이렇게.
밥을 올려서 족발, 마늘, 고추, 무김치까지 올려서 이렇게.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제 족발 드실 때 꼭 젓갈 비빔밥이랑 같이 드시기 약속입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열심히 먹자 열자! 이쌍쌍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Dancing in my room, swaying my feet, trying to get you love and a kiss on the cheek.